얘들아, 왜? 얘가 거기 맞아? 그래, 거기 폐병원이야. 일단 수그려서 가야 돼. 나 랜턴 가졌는데 이거 하면 좀 밝아질 거야. 이렇게 좀 밝아졌다. 그래. 일단 문 열어볼까? 뭐 나오는 거 아니겠지? 에이, 버려진 창고인데 뭐가 나오겠냐고. 여긴 뭐 문을 왜 이렇게 만든 거야? 어, 옥수수다. 야, 옥수수랑 뭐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이거 뭐 옥수수가 있어. 에? 뭔 소리야? 알지, 여기 옥수수 있다니까? 그러고, 뭔 소리야? 와, 살려, 괴물 있어. 에? 뭔 소리야? 역시 영화에서 보면 먼저 나대는 놈 꼭 죽더라. 잘 가라. 그러고 빨리 이때 문을 닫는다. 야, 방법 없냐? 오, 야, 나 좋은 생각 안 함. 뭔데? 야, 잠깐만. 난 일단 싸가리 다 비켜봐. 지리, 지리, 짜라, 짜라, 쪼꼬, 쪼꼬. 너도 비켜봐. 내가 해, 이건 내가 해주마. 하하, 아이씨. 어, 자꾸 이상한 게 돼. 아니, 뭐야. 자, 일단 문을, 첫 번째, 문을 연다. 두 번째, 던진다. 이렇게 하면 사라지지 않을까? 오야, 사라졌다. 나는 나 혼자 일단 탐험해볼까? 아.
뭔 소리야? 역시 너도 죽었냐? 에이, 벌써 죽었겠냐고. 그건 맞겠네. 벌써 죽으면 진짜. 나간 지 지금 5초밖에 안 되는데. 오, 진짜 죽었는데? 일단 들어가. 으아, 넘어진다. 아, 푸. 육군 아미 타이거. 아주 겁나게 큰 창고. 다시 한번 들어가는 거야. 난 다시 가겠다. 갑자기 머리가 뜯겼지. 야, 자꾸 애들이 죽어가냐? 그러게, 역시 이상한 게 있어, 여기. 뭔 죽여. 야, 씨. 문 닫아, 빨리. 문 사이 꼈어, 저놈. 아이고, 너 아무것도 못하지? 나 어떡해, 너 어떡해, 어떡해, 너 어떡하냐? 나 아무것도 못하네. 야, 봐봐, 이러면서 이렇게 나도 이렇게 죽는다, 이거. 아, 야, 잠깐만. 나한테 총이 있거든? 총을 한번 쏴볼까? 아무튼 아까 다른 놈들처럼 죽지 않을 거야. 문이 왜 열려? 문이 열리네요. 어? 얘들아. 일단 나부터 가볼게. 안녕. 야, 너 왜 나가? 너 나가면 죽어. 이유가 다 있어요, 형님이. 야, 그러고 나가면 너 내가 총으로 쏜다. 아니, 너 왜 나가? 아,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아니, 너 왜 이 상황에서 문을 닫아? 야, 빨리 나가. 야, 빨리 열어. 열어야 된다고. 있어? 나 근데 불 켜졌어.
야, 갑자기 불이 켜졌는데? 어딨어? 야, 어디냐? 어, 총. 벌써 그냥 시체가 됐어. 결국 우리 지켜주다가 이렇게 됐어. 왜 어쩌냐? 야, 우리 다 같이 가자. 그래. 나도 간다. 샤라랄랄랄랄라. 혹시 모르니까 문 닫자. 그래, 야, 근데 문을 닫으면 되지 않을 거야. 일단 이 총 우리가 챙겨갈까? 그래, 총 챙겨나가면 나중에 좋을 거야. 내가 챙겨낼게, 그러면. 일단 나부터 앞서 가볼까? 하면 갑자기 위에 있는 모든 괴물들이 밑으로 내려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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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아, 꽉. 하면 그는 이거 그것을 무려고 있다. 야, 뭐 떨리는 소리 안 나냐? 그러게. 어. 뚫 뭐라. 야, 참. 어떻게 벌써? 잠깐만. 이럴 땐 이거다. 역시. 시야 가리기. 깡. 먹어라. 마, 이거 먹어라. 어, 잠깐만, 이럴 땐, 아, 그래. 역시 이거다. 하하, 이거는 상상 못했다. 이건 상상도 못했을 거야, 여러분들. 근데 상상도 못했다. 이건 상상도 못한 거다. 이제 이놈들은 나한테 다 죽었어.
이야, 반사되네. 그 다음 있던 애는 바로 나밖에 없는데 안 그래? 어, 그래. 자, 너 친구 받아라. 야, 너 어디 가니? 빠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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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지. 아무튼 어찌어찌 자는가. 그쵸. 따따따따 날아올라 사나운다. 사방에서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그래, 이거 점프. 아, 뭐 갑자기 뭐야 이 칼은? 뭐 사방에 아까 칼 날라오고 아까 뭐 나 하루미 뭐 어쩌신 거야 아까? 뭐야 너? 아니 갑자기 칼이 왜 하늘에서 날라오는 거야? 아무튼 딱 봐도 저놈이. 하지만 쟤는 좀 보스 같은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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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를 던져가지고. 아, 잠깐만, 던져. 던져, 던져. 마지막 그거를 던진다. 그렇게 되어 모두 죽었지만, 그래도 이곳은 부서진다. 하지만 이것은 점점 부서져가며 사라졌다. 이렇게 점점 부서지며 세계는 점점 사라졌다. 하면 그렇다. 그러고 전쟁이 일어나고 많은 싸움이 일어났다. 그러고 여기는 사람이 나뉘는 식으로 하나로 됐다. 하면 여기 온 사람 중 첫 번째는 화상 또는 사망한다. 바닥에 있는 칼에 찔려 사망한다. 그건 어디로 잘 모르겠다. 아유, 가끔 살펴다 보면 죽은 사람의 시체 같은 게 있다고 한다. 여러분들 만약 이곳에 가다 보면 죽은 사람들 시체를 찾아보세요. 시체가 있다고 합니다. 이 시체는 수박의 시체. 머리가 없었죠. 과연 이 사람의 머리는 어딜까? 이곳은 뭐였으며 왜 용과 머리가 여긴지 모르겠지만 이 사건을 끝낼 만한 사람이 있으면 찾아오십시오. 이번에 이거 수박이 같은 사람 좋아요 누르세요. 어, 쏘리. 내가 실수로 날려버렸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